다니엘 삼백삼십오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하나님, 민수기 십일 장을 하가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기가 먹고 싶어 이집트를 떠난 것을 후회하고, 또 하나님께서 한 달 내내 냄새만 맡아도 먹기 싫을 정도로 먹게 하겠다고 하였을 때에 모세는 양과 고기를 준들, 그리고 바다에 있는 고기를 모두 잡은들 그들이 만족하겠느냐고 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손이 짧아졌느냐 그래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메추라기로 양과 짐승의 고기가 아닌, 물고기가 아닌 하늘을 나는 메추라기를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고기를 실컷 먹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한 불평, 불만, 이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릎신학교를 하면서 새로운 훈련, 또 새로운 방법, 또 내 이전에 알고 있던 것들을 다 버려야 하는 것들이, 이것들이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데 이걸 새롭게 하자니 또 마음이 꼭 이렇게 해야만 되나 라는 생각들이 저를 슬슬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광야 생활입니다. 이전에 익숙해 있던 것들, 안주해 있던 것들, 너무나 익숙해 있어서 편한 것들을 다 버리게 하시고 새롭게 이집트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모든 것에서 떠나 새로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 훈련의 삶을 즐거워하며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제 마음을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